안녕하십니까, 계란빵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맥북 십오 터치바 그 배터리 관련해서 한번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. 배터리가 효율이 상당히 좋지가 않죠. 들쑥날쑥거리는데 어쩔 때는 좀 대여섯 시간 쓰, 쓰기도 하는데 또 어쩔 때는 말도 안 되게 배터리가 떨어져가지고 저도 좀 골치가 아픕니다. 뭐 일단은 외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최대한 죽여가지고 좀 더 외장 그래픽 활용을 줄여서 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뭐 방법이라고 있지만은 그거는 적당한 뭐 밝기 조절과 함께 몇 가지 최적화를 통해서 쓸 수 있는데, 뭐 일단 이런 것보다 프로그램 사용이 많은 분들한테는 외장 그래픽 카드 사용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더 빨리 떨어지거든요. 아주 간단하게 뭐 외장 그래픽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내장 그래픽으로만 쓸 수 있게끔만 바꿔놓는 것만 해도 충분히 배터리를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뭐 그렇다고 완벽하게 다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막 여러 개 프로그램 한번 제가 돌려봤습니다. 막 이렇게 하면은 불과 십 분 만에 배터리가 사, 오 퍼센트 이상 훅 떨어져 가요. 간단한 내장 그래픽 카드를 바꿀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지에프엑스 카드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면은 내장 그래픽 카드하고 독립된 외장 그래픽 카드 있지, 이거를 어떤 동적 전환을 할 것인지 설정을 가능합니다. 요걸 간단히 깔아갖고 내장 그래픽 카드만 사용 가능하게 바꿔 놓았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이제 기존에 사용하는 패턴 방식으로 익스플로러, 그 사파리, 구글, 그다음에 뭐 포토샵, 파이널 컷, 뭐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를 막 돌려봐도 아무래도 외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, 강제적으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였는데, 지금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내장 그래픽 카드로만 사용할 수 있게끔 바꿨기 때문에 성능이나 좀 퍼포먼스는 떨어질 수 있지만 대신에 배터리를 더 중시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외장 그래픽 카드 사용하면서 배터리 효율이 떨어지는 것과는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물론 뭐 밝기나 백라이트, 와이파이 환경 등 여러 가지 고려도 해봐야 되겠지만 단순하게 배터리 효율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내장 그래픽 카드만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해도 괜찮습니다. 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터치바 십오 인치 제품에 특화된 것도 아니고 이전 맥북부터 내장 그래픽 카드 사용으로 해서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부분이 터치바 문제일 수도 있고 아무래도 십삼 인치 제품과 비해서 조금 더 효율이 안 좋긴 한데 뭐 맥오에스 업데이트가 되면은 조금 더 배터리 효율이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그 전까지 좀 답답할 수 있지만 이렇게 간단한 내장 그래픽 사용만으로 배터리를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